예, 어, 뭐 안보는 어느 나라에나 중요하지만 우리는 분단 상태에서 북한하고 대치하고 있고 또 북한의 핵 능력이 갈수록 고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우리만큼 안보가 중요한 그런 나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우리는 안보에 굉장히 많은 노력을 어, 기울여 왔습니다. 아까 우리 최종건 교수님 통계자료를 보여주셨는데 어, 거의 세계 십 위 수준의 국방 예산을 쓰고 있고 또 세계에서 가장 어, 무기 도입에 많은 돈을 들이고 있고 북한보다 수십 배의 국방 예산을 쓰고 있죠. 역대 정부마다 안보 제일을 강조하지 않은 그런 정부가 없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세계 최강 미국이 한미동맹으로 우리를 받쳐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보는 늘 아, 뭔가 채워지지 않고 뭔가 부족하고 뭔가 갈증이 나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뭐 그 이유가 뭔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 첫째 한 가지는 아까 최종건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안보 한 번도 문제, 우리 문제인데, 우리 문제인데 우리가 주도하지 못하고 주변 국가들이 주도해 가는 것을 우리는 그냥 아주 구경꾼 같은 위치에 서게 되는, 그냥 우리가 주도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느끼는 그런 갈증이 큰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안보에 관한 논의가 도대체 자유롭지 못하다. 뭐 사드 문제? 그냥 뭐 배치 결정이 되면 다른 이야기는 감히 하지 못하는. 한미동맹 관계가 대단히 중요하지만 또 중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또 중요해지고 있는데 이런 이제 지투 체제가 새롭게 구상하고 동북아에서 서로 맞부딪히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외교적인 스탠스가 어떻게 취해될 것인가, 또 한미동맹 관계를 앞으로 어떻게 그에 맞춰서 발전해 가야 되는 건가, 이런 논의들이 도대체 자유롭지 못합니다. 저도 오늘 아까 발표를 했습니다만 연설문 쓰면서 자기 검열 뭐 많이 했습니다. 뭐 그러면서 오늘 이 논의가 그런 <laughs> 좀 이렇게 우리가 좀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런 안보에 관한 논의, 어, 뭐 그런 이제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요. 오늘 또 거기에 상당히 부합했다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발제해 주신 우리 하정열 장군님이나 또 우리 또 세 분, 어, 교수님 또 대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질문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 아까 그 김홍규 교수님, 어, 우리 한중 관계가 새롭게 중요하게 됐는데 하여튼 어렵지 않습니까? 아까 그게 뭐 돌고래냐 고등어냐 어, <laughs> 하는 것도 어렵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대로 어, 어려운데 중국은 중국대로 또 우리 한국의 스탠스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중국에서는 우리 한국의 지난 정부 또 지금 박근혜 정부의 그 이렇게 미국과 중국 간 그 사이의 외교, 특히 또 한중 외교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그거 한번 조금 여쭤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우리 조영재 대사님은 어, 그 이 트럼프 그 미국 대통령 당선자가 아, 선거 기간 동안에 우리 한국에 대해서 방위 분담을 더 어, 이렇게 높일 것을 요구를 할 계획이고, 만약에 한국이 거기에 응하지 않으면 뭐 주한미군을 철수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비슷한 이제 그 발언들을 해서 뒤에 또 어, 당선되고 나서는 또 발언이 좀 다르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는 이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한미 관계가 급격하게 또 이렇게 변하지는 않을까, 그게 우리에게 큰 압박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많은데, 에, 어떤 뭐 그런 전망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쭤보고 싶고요. 어, 그리고 아까 하정열 장군님은 아까 발제하시면서 전시작전 통제권, 조기 환수할 수 있는 여건을 어, 만들어서 앞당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전시작전 통제권 어, 환수하는 여건이, 여건이 어떻게 갖춰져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그 조기 환수가 가능하다고 전망하시는지 그걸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 저기 최종문 교수한테는 뭐 따로 코멘트 없습니다.
예, 우리 또 최 교수님은 어, 정말 제가 이게 드리고 싶은 말씀을 딱 우리 최 교수님 딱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아까 어, 이 저 뭡니까 그래픽으로 보여주신 그 통계 자료 저에게도 하나 좀 제공해 주시면 저도 한번 다니면서 그 많이 조금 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질문 받으신 순서대로 김은구 교수님께서 간단히 이번에는 한 이 분쯤씩 이렇게 돌아갈까요? 네, 김은구 교수님 부탁합니다.
네, 한중 관계는 아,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훨씬 더 어려워질 걸로 예상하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사드와 관련해서 한국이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과 레버리지들에 대해서 쭉 검토를 해봤는데 우리가 별로 수가 별로 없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는 우리가 너무나 지금 심각한 문제에 들어가 있고 중국이 사용할 수 있는 카드는 너무나 많고, 어, 그래서 걱정이 정말 너무나 많이 앞서고요. 근데 중국의 시진핑 외교는, 대한반도 외교는 특히 아마 중국 역사상 그 이처럼 친한 외교를 했던 중국의 지도자는 없을 겁니다. 중국 내부에서 엄청난 반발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한국의 호의적인 그 인상을 가졌고 그런 외교를 시진핑이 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도 이제 사실 연미 화중 포복 전략에 입각한 어떤 대응을 통해서 사실은 한중 관계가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엄청나게 그, 어, 발전을 했고, 어, 북한에 대해서도 우리가 아주 심도 있게 논의하고 아마도 어, 그 개인 석상에서 우리가 한국의 중심의 어떤 통일 정책을 우리는 나는 지지한다라고까지 아마 박 대통령께 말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로 깊이가 이제 있게 됐었는데, 문제는 이천십육 년 이제 북한의 핵실험을 계기로 해서 갑자기 사드 문제가 나오고, 그리고 한국이 돌연히 이제 맹리, 견중, 악북의 전략으로 확 일 년 사이에 그 전환하는 그런 상황. 이것은 아마 시진핑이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자신의 어떤 권위를 투여해서 했던 대한반도 정책, 주변국 정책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으로서도 상당히 당혹스러운 상황이고, 아마도 사드 문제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이유는 다른 어떤 무엇보다도 시진핑 자신이 아직도 격노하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화가 나 있고 그 배신감을 느끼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게 해결이 어렵다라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마 트럼프가 이제 들어서면서 그 중국의 그 중국에 대한 압박이 훨씬 더 거세게 지금 나타나고 있고, 어, 그리고 아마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통해서 아마 중국을 겨냥, 어, 견제를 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고, 내년에 일본과 중국이 아마 가까워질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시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미묘한 균형의 재균형인 그 상황이 있을 거고요. 북한은 훨씬 더 독자적인 외교를 통해서, 아니, 독자적인 어떤 핵무장을 통해서 이제 그 중국과 러시아 혹은 미국으로부터 훨씬 더 자유로운 자신의 어떤 독자적인 논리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다. 지금 현재 이 국제정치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훨씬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 사드 문제도 불구하고 한국과 아직 이혼할 생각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볼 때 이제 북극해로 이어지는 그 길에서 한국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중국의 경제와 한국의 경제가 서로 지금 이혼 과정 중에 있지만 아직도 여전히 대단히 중요한 경제 대상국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잘 그 이해하면서 어, 중국과 한국의 이해에 기반한 어, 서로 간의 협력 관계를 구축할 아직 기회가 있고 또 중국도 그걸 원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새로운 리더십이 대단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 내년에 제가 우려하는 것은 어, 현재 이 어, 정부가 그 안보 정부, 그러니까 지소미아, 그 다음에 아마 북한이 에, 사고를 치겠지요. 어, 초반에. 그리고 사드 정부로 가면서 이걸 안보 정부로 가면서 이, 이 상황들을 훨씬 더 어, 악화시키는, 그래서 사드를 추가 배치하는 압력도 훨씬 트럼프로부터 들어올 거고요. 이 과정을 보면 우리가 한중 관계를 철저하게 격리시키는 그 과정으로 내년에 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차단하면서 잘 관리하느냐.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중국이 완전히 새로운 대한반도 전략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 그러냐면 중국은 미국이 더 이상 북핵 문제를 해결할 의지도 역량도 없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젠 새로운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는 이 한반도에서 중국 중심의 새로운 어떤 질서, 새로운 어떤 해결책을 스스로 이제 제시해야 된다는 생각을 지금 점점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에도 대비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